アルバン、私はもう閉じこもっていることに耐えられぬのだ。
バカな。あなたは聖騎士長でありながら、先帝の、そしてシャナミア様のご意志に背くおつもりですか。その玉座を持ち出すことが何を意味するかご存知のはず。
無論だ。彼らへの手土産としてこれ以上のものはない。
な。
道を譲れ、アルバン。私は本気だ。
안녕하세요. 제가한게임 리뷰입니다. 이번에 제가 한 게임은 프랜차이즈 탄생 25주년 기념작이자 사상 최초 공식 한국어화된 슈퍼로봇대전OG 문 드웰러즈입니다. 슈퍼로봇대전은 오랜 역사만큼 많은 시리즈가 있는데요. 그중 이 OG 시리즈는 Original Generation이라는 뜻으로 슈퍼로봇대전에서만 볼 수 있는 로봇과 파일럿들로만 이루어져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건담이라던가 마징가 같은 로봇들은 나오지 않는다는 얘기죠. 장르는 시뮬레이션 롤플레잉입니다. 매 판마다 하나의 전장에서 턴제 전투를 벌이는 형식인데요. 쉽게 말해서 공격과 방어의 개념이 있는 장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기에는 조촐해 보일 수도 있지만 상당히 전략적인 플레이를 요합니다. 이 슈퍼로봇 대전은 로봇이 나온다는 외적인 이유로 살짝 평가절하된 게 없지 않아 있습니다만 개인적으로는 로봇대전만큼 이 장르를 잘 표현한 게임은 드물다고 생각을 합니다. 각각 개성 있는 무기를 가지고 있는 로봇들이 등장하고요. 그 로봇을 조종하는 개성 있는 파일럿들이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 다른 기체를 갈아탈 수도 있고요. 기체와 파일럿을 개조나 양성을 통해 성장시키고 강화 파츠를 달아서 더 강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게다가 트윈이라는 편성을 통해 자기 스타일에 맞는 부대를 짤 수도 있습니다. 전투에 들어가면 기체들의 특성에 맞게 전투를 벌여야 합니다. 원거리 무기를 쓰는 기체, 근거리 기체, 이리저리 잘 피하는 기체, 묵직하게 맞으며 버티는 기체도 있고요. 보조용 기체, 언어 기능이 있는 기체 등등 워낙 다양하기 때문에 자기만의 전투 방식을 만들어야 됩니다. 전투는 확률로 정해지게 되는데요. 명중률이 90%라도 안 맞는 경우가 있고요. 10%라고 안심했다가 맞아 죽는 경우도 빈번하게 일어납니다. 그래서 그 점을 보완하기 위해 파일럿마다 정신기라는 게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5개를 가지고 있고 트윈 시에만 쓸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 정신기는 유리한 전투를 위해 반드시 필요한 것들이지만 정해진 포인트만큼 쓸 수 있는 거라 전략적인 운영이 필요합니다. 미션 목적도 나름 다양한 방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적을 전멸시키는 게 목적인 경우가 많고요. 특정 로봇을 파괴한다던가 특정 지역으로 피신을 해야 하기도 하고 몇 턴 이상 버텨야 될 때도 있습니다. 이처럼 이 게임은 정말 많은 부분을 고려해야 되는 그런 전략적인 게임입니다.
슈퍼로봇대전 하면 떠오르는 것이 바로 화려한 전투신입니다. 이번 문 드웰러즈 역시 현란하고 박진감 넘치는 전투신으로 가득합니다. 각 로봇의 필살기는 당연히 끝내주게 멋지고요. 일반적인 공격 무기들도 기대 이상을 보여줍니다. 두 기 이상이 펼치는 합체기는 정말 엄청난 임팩트를 보여줍니다. 필살기 같은 경우에는 1분에서 2분이 넘는 경우가 있어서 4기 이상이 공격하는 맥시멈 임팩트의 전투신을 다 볼 경우 5분이 넘어가기도 합니다. 다행히 전투신은 언제나 스킵할 수 있고 아예 간소화된 전투화면으로 진행할 수도 있으니 원하는 전투신만 골라보며 시간을 절약할 수도 있습니다. 스토리에서는 좀 아쉬운 점이 많았습니다. 최초로 한국어가 된 만큼 이야기의 기대가 컸었는데요. 후반이 어느 정도 예상되는 뻔한 전개라 아쉬웠고요. 새롭게 참전된 캐릭터들 위주의 이야기가 흘러가다 보니 제가 좋아했던 캐릭터들은 거진 들러리급이라 올드팬으로서는 그 점이 좀 아쉬웠습니다. 게다가 전작들과의 연계된 이야기도 많아서 전작의 내용을 숙지하지 않으면 이해되지 않는 부분이 많았습니다. 물론 중간중간 단어들의 의미를 파악할 수 있게 객주 시스템을 만들어준 건 좋았지만 모든 내용을 이해하기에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앞서 다양한 방식의 미션들이 있다고 했지만 모든 미션을 커버하기에는 무리가 있었습니다. 후반으로 갈수록 반복적인 전투 패턴을 보여줍니다. 이는 집중도를 떨어뜨리고 상당한 피로감을 몰고 왔습니다. 나중에는 엔딩을 보기 위해 억지로 진행하는 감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좀 더 치밀한 스토리와 전략성을 강조하는 그런 맵 구성이 필요했었다고 보입니다. 제가 가장 말하고 싶었던 단점은 분기 시스템인데요. 분기 시스템 자체는 스토리를 풍성하게 하고 다회차 요소가 되기 때문에 좋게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부대 시스템과 결합되어 보니 정말 화딱지가 날 때가 있습니다. 바로 분기가 일어나면 트윈 시스템이 초기화되는 건데요. 분기가 될 때마다 다시 세팅해야 되니 정말 짜증이 났습니다. 더 황당한 건 어렵게 재세팅한 후 분기를 진행하면 몇 화 안 돼서 다시 분기가 합쳐진다는 것입니다. 그럼 또 세팅을 해야 되겠죠. 분기가 좀 길게 진행이 된다든지 같은 분기로 가는 트윈 부대만큼은 해체가 되지 않고 그대로 연계가 되든지 해야 했습니다. 슈퍼로봇대전OG 문 드웰러즈는 시뮬레이션 롤플레잉이 가지고 있는 장르적 특성을 잘 살렸으며 전략적인 전투, 개성있는 파일럿과 로봇들, 그리고 화끈한 전투신이 압권인 게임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최초로 공식 한국어가 되어 접근성을 크게 높였습니다. 하지만 후반으로 갈수록 반복적인 전투 패턴과 밋밋한 스토리, 노가다에 가까운 세팅 시스템은 아쉬웠습니다. 그래서 슈퍼로봇대전OG 문 드웰러즈 제가한게임 리뷰 점수는 7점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즐긴 로봇대전이었고 한국어가 되어서 기대가 많았던 만큼 아쉬움도 큰 게임이었습니다. 이번 작에 오리지널 로봇들만 등장해서 아쉬웠던 분들에게 희소식이 있습니다. 내년에 출시 예정인 슈퍼로봇대전 V의 공식 한국어화가 발표되었습니다. 드디어 건담과 마징가, 게타가 나오는 슈퍼로봇대전을 우리말로 즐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내년에도 로봇을 좋아했던 소년의 마음을 간직한 아저씨들의 마음은 활활 불타오르겠네요. 이 리뷰는 지극히 제 취향에 따른 제 주관적인 리뷰임을 알아주시고요. 슈퍼로봇대전OG 문 드웰러즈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 점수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라이트 게이머의 라이트한 게임 리뷰, 제가한게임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